이게 어렵죠? 시계 문제, 그죠? 근데 니네 이거 시계가 얘들아 사십 분을 가르친다고 쳐봐. 어? 자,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있고, 잠깐만, 이렇게 있고,
네? 여기까지 뭐예요?
얘들아 득 보고 있니?
네.
자, 이렇게 있죠? 그래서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십일, 십이 이렇게 있죠? 그 분이 사십 분을 가르칠 때는 긴 바늘이 여기가 있겠죠, 그쵸? 그럼 네 시 사십 분이면 짧은 바늘이 여기 있니, 얘들아?
아니요.
짧은 바늘 여기 있어요?
아니요.
요만큼 이동이 돼 있잖아요. 그 시간에 맞춰서 이동이 돼 있잖아요. 한 요만치 정도 가 있지 않을까요? 그쵸? 그러니까 요거를 얼마인지 알아야지 이 각을 계산할 수 있겠죠. 알겠습니까? 이거 시계 문제는 어렵기는 한데 한번 잘 봐주세요. 알겠나?
팔십 도.
자, 첫 번째 뭘 계산해야 되냐면 원이 이렇게 있잖아. 그치? 그럼 시계를 총 몇 등분한 거예요?
십이 등.
잠깐만, 이거 이렇게 대충 그리면 안 되는데? 팔 등분이야? 일부터 십이까지 돼 있는데 팔 등분이야?
십이 등.
십이 등분이지. 그러니까 첫 번째 이렇게 돼 있고, 그 다음에 이렇게 되어 있고, 그 다음에 이렇게 되어 있고, 이렇게 되어 있고, 자, 이렇게 되어 있는 거잖아요. 그죠? 몇 등분 되어 있어요? 십이 등분 되어 있는 거야. 그쵸? 한 바퀴가 몇 도죠? 한 바퀴가 몇 도야?
삼백육십.
그렇지. 그러면 삼백육십인데 얘를 몇 등분 했어요? 십이 등분 했어요. 그럼 세 배 하면 삼십육, 영이면 영. 그러니까 요 한 각의 크기가 몇 도라는 거예요, 이게?
삼십 도.
삼십 도라는 거예요, 삼십 도. 이해 갑니까? 이해 가요? 자, 그러면은 요 네 시를 기준으로 여기까지 몇 칸 갔습니까? 이렇게 있고 요렇게 있고 요렇게 있으니까 몇 칸 갔어요? 한 칸, 두 칸, 세 칸, 네 칸 갔어요. 그쵸? 그럼 몇 도가? 한 칸에 몇 도야?
삼십.
한 칸에 삼십 도죠? 근데 그게 몇 칸 갔어요? 네, 네 칸 갔어요.
다, 네 번.
그러면 일단은 요만큼의 각의 크기는 몇 도일까요?
백이십 도. 백이십 도.
이만큼의 각의 크기.
백이십 도.
그렇지. 삼십 도가 네 칸 갔어요. 그러니까 이게 백이십 도야. 그럼 이제 뭐만 계산하면 돼? 분침이 얼마큼, 아니 시침이 얼마큼 갔는지 요 짧은 각만 계산하면 되는 거야. 맞아? 맞아요? 자, 시계가 어떻게 돌아요?
시계는 무조건 한 바퀴를 돌죠. 분침은 한 바퀴 도는데 몇 분이 걸리죠? 육십 분에 한 바퀴 돌죠. 육십 분에 한 바퀴 돌죠. 그러면 분침을 한번 볼게요. 분침. 분침은 삼백육십 도를 육십 분이 걸려요. 그럼 여섯 배 하면 삼백육십이니까 이게 무슨 뜻이냐? 분침은 일 분에 육 도 간다는 거예요. 알겠나? 분침은 일 분에 육 도만큼 움직여요. 근데 시침은요? 한 시간에 몇 칸가요?
한 칸,
한 시간에 몇 칸가요? 한 시간 동안?
한 칸,
한 칸 가죠? 근데 선생님이 한 칸이 몇 도라 그랬어요?
삼십,
삼십 도. 그러니까 시침은 어떻게 계산을 하느냐? 한 시간에 삼십 도를 가는데 몇 분 걸려요? 육십 분 걸려요. 육십 분. 육십 분 동안 한 칸 가니까. 맞아요? 그럼 요걸 나눠주면 영이 돼서 오가 될 테니까 그래야 같잖아. 그치? 몇 분, 그러니까 시침은 몇 분, 몇 도 가요? 시침은 일 분에 시간, 그 시간 써죠.
영 점 오,
일 분에 몇 도 가요?
영 점 오 도,
영 점 오 도 가는 거예요. 근데 우리 총 몇 분 동안 이동했어요? 네 시 사십 분이니까 몇 분 동안 이동했어요? 사십 분 동안 이동했어요. 그쵸? 맞아요? 그러면 적용하시면 영 점 오 도씩 사십 분을 갔어요. 그러니까 이게 얼마 나올까요? 이십 도가 나온다. 아하! 원래 네 시 여기 있었죠? 사십 분 동안 몇 도 갔어요?
이십 도.
이십 도 갔어요. 그럼 이 남은 각이 몇 도겠냐고.
백 도.
그렇지! 전체가 백이십이었잖아. 근데 시침은 이십 도만큼 움직였죠?
사십 도 찍은 거죠.
맞아요? 그래서 백 도가 돼요.
이렇게 상황
어떻게 식을 써야 돼? 백이십에서 이십을 빼니까 백이 돼야 된다 이거죠. 됐습니까?
네.
또는 요거 요 이십 도 계산을 비례식으로 풀어도 됩니다. 요렇게 풀어도 되지만 비례식으로 풀어도 돼요. 어떻게 풀어도 돼요? 시침은 육십 분에 몇 도 가요? 삼십 도 가요. 사십 분엔 얼마 갈까? 이렇게 비례식으로 풀어도 돼요. 그러면 육십 엑스는 천이백이죠? 그러니까 육십으로 나누면 x는 이십이다. 이렇게 비례식으로 계산해도 됩니다. 알겠나? 그러니까 시계 계산은 요 한 칸이 몇 도라는 거 알아두면 좋을까요? 한 칸 몇 도예요, 여러분?
이십 도. 삼십 도.
한 칸, 한 칸, 한 칸. 요 한 칸.
아,
요 한 칸 몇 도예요?
삼십 도.
삼십 도인 거 알아두면 편하겠지? 알겠나?
네.
네.